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중범죄자 있죠? 성범죄자. 진짜 그냥 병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옥에서 오 년 이상 버티면 잘한 거임. 이런 말 나올 정도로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인권입니다. 천부인권은 개뿌리. 아니, 남의 인권을 해친 사람이 왜 인권이 있냐고. 아니, 남의 인권을 뺏었잖아요. 아, 이제 뭐하지? 딱 봐도 이제 돈 나올 구멍도 안 보이고. 아니, 실베 들어가 봤는데, 아니, 진짜 좀 재미, 막 너무 재미없어요. 님들 그 사람 아시죠? 그 마술사 김, 김땡땡 씨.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그분 커뮤니티 보면서 막 엄청 웃으시잖아요. 근데 제가 커뮤니티를 봤거든요. 그 사람 따라하려고? 아, 존나 하나도 안 웃겨요, 진짜. 웃을 수가 없어. 아, 김준표 씨. 그 아저씨 커뮤니티 보면서 하하하 웃으면 조회수 백만 나오잖아요. 아, 나도 따라해봐야겠다 하고 하려는데, 아, 진짜 하나도 안 웃겨요. 할, 뭘 할지 모르겠어. 웃겨야지 뭐 <laughs> 웃는 척이라도 하는데 존나 재미없으니까 못 웃겠어요. 썸 타던 여자가 인스타 보니까 남친 생겼다고요? 왜 그런 걸까요? 뭐, 뭐 이유를 물어봐. 이미 결과가 다 나왔구만. 연애할 때 위아래로 몇 살까지 괜찮냐고요? 그냥 그 사람 급에 따라서 다 다르죠. 남자 급이 높으면은 그만큼 어린 여자 만날 수 있는 거고, 여자 급이 높아버리면은 여자가 연상이어도 괜찮은 거고, 그거는 나이는 저는 아무 상관없다고 보는데요. 어린애들이 나이 많은 남자 만나는 건 생각이 없는 거 아니냐고요? 글쎄요, 전 똑똑해 보이는데? 돈 없고 능력 없고 못생겼는데 나이만 많은 남자 만나는 여자가 어딨어요? 저는 딱 그 정도 보는 것 같습니다. 나이 삼십 대랑 이십 대 초반 여자가 만나는 경우, 일단은 가장 많은 경우가 뭐냐면은 그런 거 있잖아. 자영업하는 삼십 대 남성. 한마디로 충분히 뭔가 결혼도 가능하고 먹여 살릴 수 있는 상황. 근데 알바 이십 대 초반 여자 만나는 이런 경우가 되게 흔해요. 이런 경우가 되게 흔해. 만날 수 있잖아요. 여자 입장에서도 아니 어차피 이대로 이 여자가 인생을 산다고 보세요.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여자는요, 의사 못하면은 그냥 머리 아니면 네일이에요. 미용사 아니면 네일이라고. 아니면 더 가면 간호사 하거나. 간호사도 심지어 배워야 되잖아. 이거 세 개 <laughs> 의사 못하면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해야 돼요. 그냥 인생에 답이 없어요. 이 대한민국 여성은. 어쩔 수가 없어. 근데 괜찮은 남자가 있네? 삼십 대 남성인데 나이대로 이제 밀어붙이는 거죠. 그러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잖아. 세상에 직업이 네일 미용밖에 없냐고요? 그런 건 아닌데 우리나라는 그래요. 왠지 아십니까? 우리나라는요, 남에게 피해주는 거는 눈치를 안 봐요. 근데 자신의 미래는 눈치를 봐요. 자기가 뭔가 남들과 다른 길을 걸으면은요, 눈치를 존나 봐가지고 그 길을 안 걸어요. 그래서 남들이 다 하는 길만 걸으려 그래요. 우리나라 특징입니다. 보세요. 다 미용사 아니면 네일아트 하고 있다니까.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. 뭘 할 수 있는지. 할 게 없어요. 아니, 회사원은 그것도 좀 대학교 졸업해야 되는 거잖아요. 고졸 얘기하는 겁니다, 저 지금. 타투이스트? <laughs> 뭐 그래, 뭐 그것도 있다.
<laughs> 그래, 뭐 그것도 있다. 타투이스트도 있지. 그거 좀 마이너잖아. 그것도 눈치 볼 것 같은데, 타투이스트도? 네, 유치원생 그것도 있겠네요. 어, 그게 끝이잖아요. 그게 끝이잖아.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어? 없어요. 별로 할 게 없어요. 열심히 얘기해봐야 열 개 이하입니다. 그러니까. 하여튼 그렇게 해서 평생 살 바에는 그냥 정상적인 삼십 대 남성이랑 만나서 결혼하는 게 훨씬 더 자기 인생에 나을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럼 이 남자가 돈 벌어 올 거고 그냥 뭐, 뭐 아이 한두 명 키우면서 대충 살면 되잖아. 이렇게 편한 생각을 하는 여성분들이 요즘 점점 많아지고 있죠. 아니 그리고 님들, 내가 네일이랑 미용밖에 없다 그랬잖아. 근데 이렇게 말을 하면은 굳이 굳이 뭘 또 어떻게든 찾아가지고 몇 개 더 넣으면은 무슨 의미입니까? 아니 내가 모르겠어요? 말이 그렇다는 거지? 그렇게 해봤자 열 개 이하잖아요, 결국에는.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은 딱 그거 두 개! 이게 말이 아니잖아요. 아, 더 지금 많겠지. 아, 진짜 요즘에 진짜 뭐 말 한마디 하려면 이제 존나 빡세네. 잠깐! 어린이집 교사도 있습니다. 내가 모르겠냐고. 답답해서 얘기를 못하겠어요, 진짜. 하여튼 나이 삼십 대 중에서 남자들 중에서 뭐 어느 정도 능력 있으면은, 근데 나이 삼십 대인 남자가 삼십 대 여자를 좋아할까요? 내가 능력이 있으면은? 어느 정도 능력이 있어. 그럼 뭐하러 삼십 대 여자 만나? 이게 취향인 사람이 있나? 어, 없을 것 같은데? 다 이십 대 여자 만나겠죠 뭐. 뭐 당연한 거 아닌가? 저 이제 서른이죠. 물론 삼십 대인데 존나 이쁘고 뭔가 능-, 뭔가, 뭔가 있으면은 만날 수는 있는데 대체로 아무것도 없으면 이십 대 여자를 만나죠. 또 잠깐! 삼십 대 중에 이런 여자도 있습니다. 삼십 대인데 얼굴이 김태희면 어떨까요? 이런 거 하지 마세요, 제발. 잠깐! 삼십 대인데 카리나 얼굴이면 어때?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미친놈 같아요. 말 존나 안 통하네. <laughs> 잠깐! 할머니 취향도 있습니다. 그만하세요. 더러워 죽겠어. <laughs> 어, 진짜 화병나네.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렇다는 거잖아. 제가 진꼰대 영상에서 올리는 모든 것들이 그냥 다 대부분이에요. 대부분. 그냥 대부분. 한 팔십 퍼센트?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이렇더라 하는 내용이에요. 그래서 공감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잠깐! 이런 취향도 있습니다. 이런 거 그만하라고. 아, 지겨워요. 아, 있겠죠. 찾아보면 많겠지. 이런 거 좀 빼자고. 밖에 나가서 좀 대화도 좀 해보고 그러세요. 회사 생활도 해보고 사회생활도 해보고. 그러려니가 없어, 그러려니가. 요즘 인터넷 문화가 그게 제일 심하잖아요. 뭐 이건 심지어 좀 된 거죠. 인터넷 문화 최악이죠, 최악, 최악. 어떻게든 아닌 것 꾸역꾸역 잡아가지고 이건 아니잖아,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떻게든 틀린 거 찾기. 인터넷 문화가 틀린 그림 찾기예요. 틀린 그림 찾기. 누가 어떤 말을 하면은 잠깐 그건 아니거든. 와, 진짜 이건 진짜 밖에 안 나가는 사람이죠, 그냥. 그런 새끼들이랑만 만나는 거죠, 친구도. 이거를 아예 이 새끼들을 조리돌림하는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. 그래야 이 새끼들이 이런 걸 안 해. 이런 거 괜찮네요, 아이디어. 그 새끼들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? 특정 부류가 마음에 안 들면 이 새끼들을 조리돌림할 수 있는 뭔가 웃긴 컨텐츠를 만들어야 돼.
아니, 그, 당연히 그런다고요? 아, 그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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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군요. 암요, 암요, 그렇습니다. 암요, 여러분들 다 말이 맞습니다. 여러분들 말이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최강입니다. 아이고, 암요, 암요, 제가 틀렸습니다만은, 제가 틀렸습니다만은, 암요, 암요, 죄송합니다만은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여러분들 말이 모두 맞습니다.
하여튼 제가 페미니스트라서 그런 게 아니라 여자가 별로 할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직업 잘 고르십시오. 여자는 무슨 직업을 고를까? 직업 잘 고르십시오. 뭐 네일아트 뭐 이런 거는 뭐 열심히 하면 할 수 있겠죠. 근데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간호사랑 어린이집 교사 이런 거 하지 말라고. 이거는요 너무 힘들어. 저 이거 해가지고 몇 년 이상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. 힘듭니다. 이런 거 하면 오래 못 살아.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아니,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간호사 어린이집 교사 하는 사람 바보다라 그러는 게 아니라 대단하다고요. 대단해. 존경에 마지 않는다고요. 저 존경스럽습니다. 저런 거 하는 게. 잠깐! 회사원도 있습니다. 아, <laughs> 나도 알아, 씨발. 아, 내가 삼십 년 살면서 회사원을 모를까. 하여튼 뭐 다들 먹고 살기 힘드니까, 제가 저번에도 말했잖아요. 다 살기 힘드니까 극단적인 선택만 안 하면 어, 잘 살고 있는 거임. 전 이 정도로 봅니다. 현재 우리나라 청춘들 극단적인 선택만 안 하면은 잘 살고 있는 겁니다. 뭐 극단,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. 잘 안 된 거죠 뭐. 어쩔 수 없지. 목숨만 안 끊으면은 전 잘 살고 있다고 봅니다. 비교만 안 하면 돼요. 비교만 안 하면 돼. 우리나라 하루에 사십 명이 죽는데요. 끔찍하죠. 근데 내가 오늘 하루 목숨을 끊지 않았어. 박수 보냅니다. <laughs> 야, 대한민국에서 이십 대로 사는데 목숨을 안 끊었다? 박수 보냅니다. 제가 정치인 회생방안 하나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정치인들이 표를 많이 받을까요? 진짜 그냥 그것만 늘리면 돼요. 범죄 이런 거, 뭐 감옥에 가두는 거 이런 거 있죠. 형량, 형량만 늘려도 예, 그 사람 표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도 형량을 늘리겠습니다. 이런 사람이나 아니면은 감옥에 막, 막 맛있는 음식 많이 나오잖아. 감옥 음식 쓰레기 음식으로 만들겠습니다. 이런 사람들. 중범죄자들 방에 침대 빼겠습니다. <laughs> 티비도 보지 마 새끼들아. 이거를 말할 수 있는 정치인이 왜 없냐 대체. 참 희한합니다. 사기치는 새끼들 그 돈 다 갚을 때까지 임펠다운에 쳐넣겠습니다. 야, 이 세 줄을 말을 못해가지고 이 세 줄만 말해도 한 삼십 퍼센트는 뽑히겠다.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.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중범죄자 있죠? 성범죄자 진짜 그냥 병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냥 딱 이 정도가 좋아요. 감옥에서 오 년 이상 버티면 잘한 거임. 이런 말 나올 정도로. 왜냐? 약도 안 줘. 치료도 안 해줘. 제가 말했잖아요. 무슨 방법 있냐고? 농장 있잖아요. 농사, 농사꾼들.
대한민국 농사꾼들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. 그 농사꾼들한테 상품 가치가 없는 막 과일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못생긴 과일 같은 거. 그런 거 다 모아서 그냥 갈아버리라고. 그거 줘요 그냥. 사가지고. 그럼 농사꾼들도 아 감사합니다. 이거 어차피 팔리지도 않는 건데 이것도 좋고. 그리고 저기 저 범죄자들 쓰레기 음식 주니까 그것도 좋고. 얼마나 좋습니까? 이렇게 하라고. 치료해주지 마. 그냥 뒤지게 냅둬요. 뭐 티비는 씨 미쳤냐? 티비 다 치워 씨. 그냥 가만히 있으라 그래요. 뭔 티비를 줘. 이것만 해도 되는데 왜 정치인들이 이걸 안 할까요? 다 아시죠? 얘네가 이게 두려우니까요. 지들이 갈까봐 두려운 거 아닙니까? 지들이 갈까봐. 이랬던 사람이 예전에 한 명 있습니다. 저기 그 진시황을 만든 남자 이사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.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진나라를 강하게 만들었느냐? 범죄 이거 형량 강화 이런 거를 위주로 했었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의 최후가 어떻게 됐냐? 형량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. 팔다리 전부 다 소한테 묶어가지고 팍 찢는 거 있잖아요. 엄청 끔찍한 거. 뭐 그런 형량이 있었는데 아마 자기가 당해가지고 이걸로 죽었을 겁니다. 자기가 만든 거에 자기가 죽었어. 뭐 이런 사례도 있다는 거죠. 아닌가? 발 뒤꿈치 자르는 건가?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저는 그렇게 되지 않겠죠. 하여튼 정치인 회생 방안을 주자면은 하, 이것만 해도 표 주겠다. 왜 이걸 아무도 안 하냐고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인권입니다. 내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인권이야. 천부인권은 개뿔이. 아니 남의 인권을 해친 사람이 왜 인권이 있냐고. 아니 남의 인권을 뺏었잖아요. 죽었잖아. 성범죄 저질렀잖아. 뭐 미성년자 성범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 왜 인권이 있어요? 이건 인권 박탈이죠. 인권 박탈 도입해야. 근데 만약에 이 사람들의 인권을 박탈을 반대한다? 그 사람이 범죄자입니다. 그 사람이 범죄자. 이런 식으로 어, 정치에 나가면은 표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인권 인권 따지는 새끼가 있다? 여러분 저 새끼가 범죄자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표 끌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. 왜 성범죄자의 인권을 챙기시죠? 님도 성범죄자임? 이런 식으로 가면은 표 받지 않을까? 이건 무슨 할 말이 있냐 그러면은? 할 말 없어. 저는 고문을 하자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사형도 반대입니다. 사형이랑 고문을 하자는 게 아니야. 왜 죽여요 아깝게. 예? 사람을 죽이면 안 되죠, 그죠? 평생 그냥 예? 노예로 써야죠. 갚아야지. 죽이면 아깝잖아요. 고문은 고문하는 사람도 정신적으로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냥 티비나 빼라고. 밥 쓰레기로 주고 치료 안 해주고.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? 이겁니다, 이거예요. 그리고 판사 에이아이 도입해야 됩니다. 아니 판사가 왜 용서를 해요? 피해자가 용서를 안 하는데 판사가 아 뭐 이 정도는 봐줘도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형량 내리는 거 개오바야. 에이아이 판사 쓰십시오. 사람한테 맡길 수가 없어요 이거. 에이아이 판사 썼다? 이재명 이미 감옥입니다. <laughs> 이재명 씨는 진작에 감옥 갔고요 이러면은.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요, 그 사람 이미지 많이 안 좋아질 겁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
누군가는 욕을 먹어야 돼요. 뭔가 급변을 하려면은 변화, 발전, 성장 이런 걸 하려면은 누군가 욕을 먹어야 돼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욕 먹고 그 다음 사람이 잘해야 돼요. 그럼 발전합니다.